안녕하십니까. 유튜브 꽃잎입니다. 제가 오늘은 제가 오늘은 저 얼굴 공개를 할 거예요.
맨날 했어요.
짠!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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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, 앙, 앙. 난 내가 정말 좋아.
내가 정말 좋아.
도라에몽.
뭐 제가 오늘은 이거 후기를 찍어보고 그 여기 안에 점토가 있다는 것을 들었어요.
따따라라라따라따라따라라따라.
미리 이렇게 잘라놓고 뭐지? 네, 여러분. <laughs> 아, 끄세요! <laughs> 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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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요.
지 혼자 계속 소리 줄이니까.
아, 일단은 이거 이렇게 꺼내는, 꺼내고 그 점토가 있잖아요. 그 점토에다가 로션 그, 그 기, 그 뭐라 해야 되지?
아, 똥 나온다.
더 좋게 만들어 볼 거예요. 아, 뭐, 무슨 말인지 아시려나? 아무튼 일단은 점토를 빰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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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빰. 와, 느낌 진짜 좋아요.
주인님.
약간 물기가 있어요. 빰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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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어. 예, 꺼내는 시간.
파피루스 부금입니다.
아, 맞다. 제 옆에는 평범 짜장님 있고요. 응.
알았어, 그럼 이걸로 해줄게요.
예!
아니야, 나 이 노래. 아니야, 아니야.
뭐 아니래, 계속.
나 메타톤 부금이 더 좋아.
짠. 일단은 이 정도 꺼낼게요.
그럼 슬픈 거 해줄게요. 오! 죄송합니다.
<laughs> 왜 계속 슬픈 노래만 틀어?
그럼 이분이, <laughs> 그럼 이분이 좋아하는 노래 틀어줄게요.
뭔데요? 저 이거 싫어해요. 제가 좋아하는 거 틀어주세요.
뭐?
음, 잠깐만 꺼보세요, 진짜.